네, 감사합니다. 오늘 추모문화제의 첫 시작을 알려주시는 예술 노동자이십니다. 시인 선생님이십니다. 우리 추모시 낭독을 김유철 선생님을 모시고 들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삶터에서 돌아가신 수많은 노동자들, 다친 노동자들에게 저에게 주어진 짧은 시 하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노동자의 무사고를 위하여, 생명이 존중되고 안전한 사회를 위해서 함께 나서야 한다. 사고 소식에 안타까워하지 말고 모두의 문제로 공감하고 함께 행동하면서 세상에 새로운 변화를 앞당기자. 노동자의 피와 눈물로 얻은 이익보다 사람의 생명과 안전이 우선인 사회, 함께라는 사회적 가치를 우선하는 사회, 생명, 안전, 사람을 품어주고 지켜주는 사회, 가족이 기다리는 집으로 돌아갈 수 있는 일상을 지금 여기에서 우리는 외친다. 산업재해로 숨져간 모든 영혼들이여, 우리를 도우소서. 노동자여 단결하라. 함께 가자. 함께 살자. 투쟁! 투쟁! 투쟁!
한국사에 수많은 노동자들이 있습니다. 노동조합으로 20% 남짓 노동자들이 단결하고 있지만 수없이 많은 노동자들은 노동법의 보호도 노동조합의 보호도 받지 못한 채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디서 어느 현장에서 손가락이 잘리고 다리가 부러지고 어디서 압사당할지 모르는 그런 현장에서 여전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5년 전 이곳에서 돌아가셨던 6분의 노동자를 기리며 두 번 다시 일하다가 죽지 않아도 되는 세상을 기필코 우리 노동자들의 힘으로 만들겠다는 마음을 가지면서 일동 묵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묵상.
예, 묵상 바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민주노총 거제 지역지부 정상원 지부장님의 추모 겸 투쟁 발언 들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정상원 지부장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연대해 주기 위해서 이 문화제에 동참해 주신 시민동지 여러분, 그리고 각 산별 대표자 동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벌써 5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 조선 현장 그리고 노동 현장에서 바뀐 게 있을까요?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됐지만 아직도 우리 산업 현장에서는 많은 노동자가 기업에 의해 살인되고 있습니다. 메이데이는 두 가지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5월 1일 노동절, 우리가 다 아는 노동절. 그 다음에 두 번째 의미로는 선박이 조난당했을 때 나를 구하러 와 달라라는 의미로 메이데이를 외치고 있습니다. 전국의 노동 현장에서 그리고 조선의 도시인 거제에서 많은 노동자들이 끼고 부딪히고 추락해서 가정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피해자만 있고 가해자가 없는 이 사회를 바꿔나가기 위해 우리도 사회운동과 정치운동을 조금 더 결의 있게 다지고 투쟁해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길에 여기 계신 동지들과 거제시 민주노총 다 함께 투쟁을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투쟁!
네, 힘찬 투쟁 발언해 주신 우리 정상원 지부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의 주인은 노동자. 정규직 비정규직 약삭파게 가르고 원청이니 하청이니 비열하게 가르고 계약직 일용직 임시직으로 가르고 박사을이 아닌 사람 대 사람으로 뺏기지 않는 사람 대 사람으로 노동이 존중받는 세상의 사람으로.
앞서 많은 분들이 뭐 일하다 죽지 않는 세상 많이 말씀해 주시고 해서 저는 좀 그런 세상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 그리고 먼저 가신 분들의 그 영혼을 기리는 연주곡 그리고 앉아 계신 분도 간절히 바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하다 죽지 않는 그런 세상이 빨리 오기를 간절히 서로 바라는 마음으로 연주곡 보내드리겠습니다.
푸른 청춘이 살아온다. 빛이 되어 부활하리라. 죽지 않고 일할 권리, 차별받지 않을 권리, 생명의 일터를 뒤집어 평등한 세상을 만들어 이것 유지 철폐 안전한 노동 죽음의 행진을 멈추리라. 이유보다 생명이다. 이유보다 생명이다. 죽지 않고 일할 권리, 차별받지 않을 권리.